안녕하세요. 저도 노래 불혹의 나이가 되는 마흔 살의 남자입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약 일 년 전 이혼을 했습니다. 그 과정이 정말 어떤 이혼 과정보다 힘들었습니다. 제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지 의아했어요. 이번 일을 겪고 나서 정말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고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여기서 사연을 들어보면 남자분들이 사연을 써서 보내는 숫자보다 여자분들이 써서 보내는 숫자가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분류는 남녀 차이의 숫자와 잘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성이 덜 된 사람인지 성숙한 사람인지에 따라 나뉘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쓰레기처럼 놀면서 이 여자 저 여자들을 건드리는 남자들도 많지만 저는 그 남자들의 수만큼 여자들도 남편 몰래 놀러다니거나 일탈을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제 아내가 제게 몰래 그렇게 행동했던 것처럼 말이죠. 이번에 처음으로 이렇게 글로 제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게 되었는데 서툴 수 있지만 예쁘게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결혼을 하면 제 생활이 조금이라도 더 윤택해지고 더 나아질 줄 알았습니다. 저는 가정을 빨리 꾸려서 아이도 낳고 오순도순 행복하게 사는 것이 꿈이었거든요. 지금은 헤어졌지만 편의상 아내라고 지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내와 저는 어떤 모임에서 만났습니다. 정확하게 말을 하자면 저희 어머님이 출석을 자주 하셨던 투자 모임에서 장모님을 만나시게 되었어요. 두 분께서 모임을 함께 하시면서 많이 친해지셨고 그 결과 저 아내의 선자리가 주선되었죠. 당시 제 나이는 서른한 살이었고 아내의 나이는 딱 서른이었습니다. 서로의 직장과 가정환경이 마음에 들었고 결혼을 전제로 만남을 이어가는 것 또한 부드럽게 진행이 되었어요. 굳이 따지고 보면 처가댁이 저희보다 조금 더 잘 살았습니다. 장인어른과 장모님께서 전문직에 종사하셔서 돈을 정말 잘 버셨거든요. 저희는 너무 급하게 준비하는 것인가 싶어 약 이 년간의 연애를 하기로 했고 결혼에 골인을 하였습니다. 결혼 생활은 평화로웠습니다. 아무래도 서른이 넘어서 하는 결혼이라 그런지 재정적으로 여유로웠죠. 아내와도 뭐 적당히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진 이후에 결혼을 하게 된 터라 좋았습니다. 저희 본가와 처가댁에서도 넘칠 만큼 금전적으로 도움을 주시기도 하셨고요. 그렇게 신혼기간을 보냈어요. 저희는 아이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는데 도통 아이의 소식은 찾아오지 않았죠.
그러던 와중 장모님의 건강에 이상신호가 왔단 사실을 아내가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부탁을 하더라고요. 일주일 중에서 절반 정도는 장모님 댁에 가서 지내면서 간병을 병행하고 싶다고 하면서요. 당연히 저는 흔쾌히 허락했죠. 본인의 엄마가 그렇게 아픈데 자식된 도리로 당연한 행동이잖아요. 저도 장모님께 따로 연락을 드리겠다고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내가 그런 저를 극구 말리더라고요. 아니야 여보, 엄마한텐 연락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그게 아무래도 엄마가 당신한테 알리고 싶진 않아 하는 것 같더라고. 당신은 아무래도 아니라고 말할 것 같긴 한데 우리 엄마가 당신한테 짐이 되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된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눈치 봐서 당신한테 연락할 테니까 그 전까지 따로 연락드리지 마. 알았지? 그렇지 않아도 우리 엄마 건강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데 괜히 마음까지 불편하게 만들어주기 싫어서 그래. 그래도 괜찮지 여보? 진짜 그 말을 듣는데 가슴 한 구석이 찡하니 울리더라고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홍길동도 아니고 아프다고 말을 하기 어려운 사이가 되었다는 사실에 저는 처가댁에 좀 더 잘해서 부담을 느끼게 하지 않아야겠다고 다짐을 거듭했고 일단 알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이후 아내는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은 저희 집에서 그 외의 요일은 친정에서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저와 떨어지는 요일이 사 일씩이나 되는 대신 함께하는 사흘의 기간엔 저랑 오롯이 보내기로 했었죠. 사실 주말 부부 같은 느낌이 들어 불편하긴 했지만 그래도 하나뿐인 장모님의 건강과 직결되는 부분이다 보니 어쩔 수 없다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반년을 지냈습니다. 그렇게 지내기 시작한 초기와 달리 아내는 점점 제게 소홀해지기 시작하였고 제가 장모님의 호전 상태를 물어보거나 하는 일이 생기면 아내는 가뜩이나 엄마가 아파서 힘들어 죽겠는데 그렇게 예민한 부분을 헤집어놔야 속이 시원하냐는 등의 매섭고 날카로운 말만 하기 시작했고 저는 그런 아내의 눈치를 보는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아내가 그렇게 장모님의 병간호를 하는 것은 당연하다 생각했고 서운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장모님이 제게 알리지 말라고 했다는 부분이 너무 서운했어요. 제가 그래도 사위인데 사위보다는 남에 가까운 것 같고 아직도 제대로 된 가족으로 환영받지 못했기 때문에 제게 기대지 못하는 거라고 생각하게 만들었거든요. 아내에게 장모님을 찾아뵙고 싶다고 말을 해도 아파서 가족들 얼굴 보기도 힘들다는 사람을 그렇게 괴롭혀야 되겠냐고 맞받아치는 아내의 말을 들을 때면 가슴이 아팠고 서운하고 섭섭하면서 죄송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내가 집을 비우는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그날 급하게 친한 친구의 아버지가 상을 당하셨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되었고 헐레벌떡 준비해서 집을 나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제 두 눈으로 보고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었어요. 제가 살고 있던 집에서 장례식을 가기 위해서는 번화가 쪽에 숙박업소가 즐비하게 줄 세워진 골목을 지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골목을 지나가던 순간 익숙한 여자가 눈에 들어왔어요. 거의 본능에 가까운 포착이었죠. 그 여자는 바로 제 아내였습니다. 상갓집이고 나발이고 너무 놀라서 아내를 붙잡기 위해 서둘러 차에서 내려서 아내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온데간데 사라지고 없었어요. 마치 신기루처럼 말입니다. 일단 설마 하는 의심을 품은 채로 친구의 아버지를 모신 상갓집으로 향했고 명복을 빌어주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집으로 들어오는 아내에게 물었죠. 여보, 어제 혹시 처가댁 안 가고 번화가에 갔었어? 제 질문에 아내의 눈썹이 잠시 꿈틀거리는 듯 싶더니, 여보, 진짜 제발 사람 짜증나게 좀 하지 마. 진짜 가뜩이나 피곤해서 죽을 것 같은데 수고했다고 말하면서 고생했다 한마디 건네지 못할 망정 사람 짜증나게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적당히 좀 해. 불같이 예민하게 화를 내는 아내의 태도를 보면서 저는 본능적으로 수상함을 감지했습니다. 평소와 별 다를 바 없이 예민하기는 했지만 뭔가 모션이 더욱 크게 느껴졌었거든요. 여자의 직감은 무시하지 못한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죠. 남자의 직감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물적이고 본능적인 감각에 가까운 거죠. 아무런 티도 내지 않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며 아내를 대충 달랜 후 아내가 장모님을 간병하러 가는 수요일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수요일에 퇴근을 하며 처가댁을 찾아갔어요. 띵동 누른 초인종 소리에 장서방, 아 이게 얼마만인가? 아 왜 그동안 연락도 없더니 아, 무슨 일이야? 하면서 버선발로 저를 맞아주신 장모님의 얼굴엔 병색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말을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장모님이 정말 많이 아프길 바랬습니다. 제 아내가 설마 자신을 배 아파 낳아주신 부모를 팔았던 사실은 아니길 바라면서 말이에요. 오랜만에 퇴근길에 생각나서 왔다며 양손에 싸들고 온 과일 상자를 건네어드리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물었죠.
장모님, 요즘 몸은 어떠세요? 장서방, 아, 걱정하지 마. 아, 나 요즘 아픈 곳 하나 없이 너무 건강해. 이게 다 장서방이 날 걱정해서 그런 거 아닌가 싶어. <laughs> 그렇게 대답하시는 장모님의 말 뒤에 장인어른께서 어휴, 장서방, 아, 너희 장모가 얼마나 체력이 좋은지 모를 거야. 아, 오랜 감기 한번 걸리지 않더라니까. 라고 대답을 이어하셨죠. 아유, 장서방, 요즘 왜 이렇게 말랐어? 아, 요즘 얼굴 보기가 왜 이렇게 어렵느냔 말이야. 희정이한테 물어봐도 아, 요새 장서방 일이 엄청나게 많아서 몇 개월 동안 야근만 하고 있다며? 혹시 내가 연락하거나 그러면 장서방이 부담 느낄까 싶어가지고 내가 연락 안 했던 거야. 서운하거나 그랬던 것은 아니지? 아유, 오랜만에 장서방 얼굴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 그쵸, 여보? 아, 그러니까 말이야. 장서방, 아, 오랜만에 왔는데 저녁이라도 먹고 가게. 어? 장모님과 장인어른은 앞다투어 제게 말을 붙이기 시작했고 그런 순간이 길어질 때마다 제 표정은 관리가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금도 잠시 짬을 내서 온 것이라고 제 아내에게는 여기 온 사실을 비밀로 해달라고 했습니다. 왜냐고 묻는 장모님과 장인어른의 질문을 대충 얼머부리며 넘겼죠. 그리고 곧장 집으로 왔고 생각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생각의 결과 회사에 휴가를 내기로 결정했고 내일 잠시 짬을 내어 아내와의 만남을 가진 이후 끝까지 미행을 하기로 했죠. 어떻게든 다음날 아내를 만날 수 있었고 만나서 점심을 한 끼 같이 하고 제가 만든 핑곗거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눈 이후 깔끔하게 헤어졌어요. 아내에겐 장모님 밑으로 들어가는 돈이 부족하면 제게 언제든지 말을 하라고 호언장담을 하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전 아내의 뒤를 그대로 쫓아갔습니다. 아내의 뒤를 쫓아갔는데 아내의 행선지는 예상외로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였습니다. 저는 속으로 한숨을 돌리며 잘못 생각했다고 생각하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아내가 운전하던 차가 주차장에 부드럽게 멈춰섰고 아내가 내렸습니다. 그런데 그 차에는 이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청년 하나가 동승을 하고 있었어요. 아마 제가 아내의 뒤를 쫓기까지 조금의 시간이 걸렸던 그 사이에 동승을 했나 보더라고요. 아내는 제게 연애 시절에나 보여줬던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이십 대 초반 청년이랑 걷기 시작했습니다. 설마 설마 했습니다. 저희가 살고 있었던 동은 백사동이었는데 아내와 그 청년은 백일동이 있는 곳으로 걸어가더군요.
여러분들은 본인의 배우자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 상황을 직접 두 눈으로 목격을 하게 되면 뒤집어 엎을 것 같죠? 그런데 실제로 그 상황에 놓이면 아무 행동도 할 수 없게 됩니다. 주차장에서 멀어지는 두 사람의 뒷모습을 멀거니 쳐다만 보았어요. 정신을 차려보니 이미 두 사람은 사라지고 없었고 주차장에 저는 아내의 차와 함께 놓여졌죠. 본능적으로 열쇠를 들어 아내의 자동차 문을 열었어요. 저희 부부는 각자의 자동차 스페어키를 함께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블랙박스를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우 불행하게도 제가 확인을 하게 된 그 영상 속에서는 믿기 힘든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블랙박스는 최대 이 주 정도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은 아내의 불륜을 확인하는 데에 부족함이 없는 기간이었어요. 아내의 자동차에 있으면 제가 이성을 잃을 것만 같아 집으로 블랙박스 영상을 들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모든 영상을 하나씩 재생하기로 했어요. 영상만 봐도 무슨 일을 저지르고 있는지 알겠더군요. 이건 영상을 보고 난 이후 제가 따로 알아본 사실인데 아내는 아내의 명의로 새로운 아파트를 하나 구했더군요. 저와 같은 단지에 동만 다른 곳으로 말이에요. 그리고 제게는 장모님의 건강이 위독하다는 말이 되지 않는 핑계를 댔고 처가댁에는 제 일이 너무 바빠서 야근에 치여 살아서 연락을 자주 하지 못한다는 핑계를 대면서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문득 서재에 있는 컴퓨터에 아내의 공인인증서가 저장되어 있다는 사실이 생각나더라고요. 저는 컴퓨터를 켜서 아내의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했습니다. 그 결과 매달 삼백만 원씩 강찬영이라는 사람의 계좌로 돈을 보내오고 있었더군요. 그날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면서 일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는 건지 전 정말 모르겠더군요. 그리고 그 시간은 짧은 시간이었지만 제가 결정을 내리기까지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위로 누나가 한 명 있어요. 적으로 만나면 정말 힘들겠지만 제 편일 때는 세상 그 누구보다 든든한 사람인 누나죠. 저는 누나에게 만나자고 요청했고 누나를 만나 모든 이야기의 전말을 말해주었습니다. 당연히 누나는 분노했습니다. 저의 누나의 절친인 미연이 누나가 있는데 그 누나가 이혼 전문 변호사입니다. 저도 어린 시절부터 미연이 누나를 알고 지냈어가지고 저와도 친한 사이인 편이죠. 누나는 바로 미연이 누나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이혼 소송을 준비하자고 얘기를 했고 저도 알겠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정말 아내가 단 한순간의 바람이었다면 실수였다고 합리화하면서 넘어갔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나이도 한참 어린 이십 대 초반의 어린 남자한테 빠져 가정을 등한시하고 제 부모를 팔아가면서 거짓말을 일삼고, 그리고 무엇보다 같은 브랜드 같은 단지의 아파트를 구매해서 두 집 살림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 하나가 정말 너무나도 용서가 되질 않았습니다. 미연이 누나에게 모든 내용을 알렸고, 미연이 누나는 힘들겠지만 티를 내지 않으면서 좀 더 많은 증거를 확보해야 한다고 했어요. 블랙박스 영상과 거래 내역 정도만으로는 증거가 부족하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그 말에 저희 누나가 그러더라고요. 그 두 집 살림을 하고 있는 집 주소를 아냐고 말이에요. 안다고 대답했더니 누나는 일어나라고 하더군요. 저는 이혼을 결심하기로 하고 난 뒤 회사에 휴가를 낸 상태였고, 저희 누나는 프리랜서라 시간이 여유로운 상태였어요. 마침 시계를 보니 아내는 일을 하러 나갔을 시간이더군요. 저는 앞장서서 누나와 함께 아내가 두 집 살림을 하고 있는 집 주소로 향했습니다. 누나는 카메라를 켜서 촬영을 하기 시작했고, 저는 누나가 촬영을 시작하는 것을 확인하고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참, 머리에 새파랗게 피도 안 말랐을 정도로 앳된 목소리가 누구시냐고 묻더니 이내 문을 열더군요. 곱상하게 생긴 얼굴을 보니 그동안 잔잔하게 감성을 다독이며 이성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순식간에 머리에 열이 몰리면서 머리에 뚜껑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누나는 제게 정신 차리라고 이성 잃으면 안 된다고 소리를 빽 질렀고, 저는 침착하게 잠시 할 말이 있어서 왔다고 했죠. 무슨 일이냐는 말에 저는 제 아내의 이름을 이야기하며 그 여자 남편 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순식간에 사색이 되는 애새끼 얼굴을 보고 잠시 들어가서 이야기 좀 하자고 했더니 나가라고 문전박대를 하더군요. 그때 말했어요. 지금 나랑 이야기 안 하면 네 인생 망해. 평생 후회하게 돼도 난 모르는 일이다 그럼? 제 한마디에 바로 문을 열고 절 들이더군요. 어린 티가 확실히 나는 것이 고작 저 한마디에 별 의심 없이 들이는데 이런 멍청한 놈이랑 바람났나 싶더군요. 그리고 그 집에 들어선 순간 저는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거실에는 제 아내로 보이는 여자와 그 어린 놈이 하얀 드레스와 양복을 입고 마치 웨딩 사진처럼 사진을 찍어 걸어놓고 식기류며 슬리퍼며 모든 것들이 분홍색과 하늘색의 커플 아이템들로 뒤덮여 있었어요. 심지어 안방으로 보이는 방으로 들어가 보니 아내의 살림살이가 아주 마련이 되어 있더군요.
옷부터 화장품까지 없는 것이 없었고 울분이 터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실에 앉은 제게 무릎을 꿇으며 한 번만 봐달라고 자신이 잘못했다고 시인하는 것까지 누나는 촬영을 마쳤고 저는 그놈 몰래 녹취를 시작했습니다. 언제부터 만났는지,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는지, 유부녀인 것을 알고 만난 것인지 등등을 물었죠. 어린 놈이 멍청하게 제가 솔직하게 말하면 봐준 듯한 뉘앙스를 풍기자 구구절절 솔직하게 시인하더라고요. 그렇게 증거를 확보했고 그 집을 떠났습니다. 그놈이 제 아내에게 불이 나게 제가 다녀갔다는 소식을 알렸는지 아내로부터 연락이 오더군요. 저는 더 이상 연락을 받지 않았고 변호사를 통해 이야기를 하라는 말만 반복했어요. 미연이 누나가 그러더군요. 아내는 이혼을 원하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정말 기가 막히는 노릇이지 않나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미연이 누나 앞에서 주책맞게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말했어요. 법정 위자료로도 제가 받은 상처가 부족하고 정말 화가 나고 분이 안 풀린다고요. 그걸로는 제게 위로가 하나도 되지 않는다고, 정말 인생 망하게 하고 싶은데 법의 처벌이 왜 이렇게 솜방망이 같냐고요. 미연이 누나가 그러더군요. 본인의 의뢰인에게 권하지 않는 방법이지만 금전적으로 힘들게 하고 싶으면 합의이혼으로 위자료를 받아낼 수 있다고요. 그렇게 저는 새파랗게 어린 놈과 아내에게 불륜의 증거를 당신들의 부모들에게 보내서 모든 사실을 알게 할 것이고 아내의 사회적 지위는 물론 어린 놈 너의 찬란한 미래를 내가 반드시 부숴주겠다고 협박했습니다. 알고 보니 어린 놈 그 자식은 연예인을 지망하고 있던 연습생이었고 술집에서 일을 하다 제 아내의 눈에 띈 케이스였어요. 아내는 두 손 모아서 두 번 다시 이렇게 살지 않겠다고 싹싹 빌었으나 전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그 연예인 지망생에게 합의금 일억을 불렀습니다. 당연히 그 나이 때에 마련하지 못하는 금액이었죠. 상간자 판결문을 가질 것인지 합의금을 마련할 것인지 둘 중 하나를 고르라고 했더니 결국 본가 부모님께 손을 빌려 일억이란 돈을 맞춰왔더군요. 그리고 제 아내는 두 집 살림을 했던 그 집과 저희의 신혼집을 제 명의로 바꾸고 자신이 타고 다니던 차까지 제 명의로 바꾸게 한 다음 조용히 이혼을 했습니다. 처가댁에는 아내가 성격 차이로 이혼을 했다고 뭐 알아서 둘러댔겠거니 싶었습니다.
지금 그렇게 저는 자유로운 몸이 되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제 제가 또다시 사람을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이 되어서야 겨우 모든 정리를 할 수 있었고 상처를 털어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조심하도록 하시길 바라며 이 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인생의 제이 막을 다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길 바래요.